세상 인간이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는 다 누구나 성공을 원합니다. 그러나 그 성공 가운데는 반드시 따라야 되는 게 있는데 하나님 앞에 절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인간은 하나님 앞에 절망하는 기회가 인간의 끝이 바로 하나님의 시작이요 우리가 축복받는 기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실망하거나 하나님 앞에 절망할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을 베풀어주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속히 절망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며 절망의 막다른 골목으로 저와 여러분을 몰아놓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 모두 하나님 앞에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한 번씩은 빠져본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질병으로 사경을 헤맨다든지, 어떤 사람들은 사업의 실패로 절망했다든지, 어떤 사람은 물질의 곤란으로 궁핍에 빠졌다든지, 어떤 사람은 가정생활의 잘못으로 여러 가지로 실망했다든지, 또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어려움당하는 그런 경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절망 없이는 진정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을 받을 수 없다는 거지요. 우리가 잘 아는 모세도 바로의 그 슬하에서 궁중에서 40년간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하고 얼마나 많은 무술을 닦고 얼마나 많은 좋은 음식을 먹고 호화호식을 했습니까? 모든 면에 부족함이 없어요. 애굽나라 임금 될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그를 쓰시지 않았어. 미디안 광야에 가서 40년 동안 완전히 절망할 때, 나이가 80이 돼가지고 이제 끝났다고 그럴 때, 두 손 들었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시킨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런가 하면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도 참으로 하나님께 항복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축복받은 게 뭡니까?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20여 년 동안 많은 축복을 받아가지고 돌아올 때에 그 많은 재산 하루아침에 날아가게 생겼어. 형 에서가 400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온다 그럴 때 얼마나 절망이 됩니까? 다 끝났어요. 끝났어. 그러나 얍복강 나루터에서 환대뼈가 부러지는, 완전히 절망하는, 하나님께 무릎 꿇는 두 손 번쩍 들은 그때 하나님은 그를 부르셔서 다시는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을 이긴 자가 되어서 승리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모습을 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막다른 골목에 처하고 절망할 때 하늘문이 열리는 기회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빨리 절망하라. 세상에서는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는 빨리 절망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은 뭐냐? <clears throat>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굉장히 커다란 구국공신이요 엄청난 장군입니다. 아람 나라를 구원할 정도로 왕의 총애를 받는, 국민들의 존경을 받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수많은 재산과 수많은 명예와 수많은 권세를 가졌지만은 그에게는 몸이 썩어져 들어가는 문둥병이 걸렸어요. 이런 절망적인 가운데 있을 때에 본문 2절에 보면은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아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랬어요. 나는 우리 사랑하는 여전대원 여러분들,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은 세상 사람들과 뭐 좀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이 소녀와 같이 힘없는 존재 같지만은 소녀는 믿음의 사람이었어. 당당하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었어. 나는 우리 육여전도회가 이 소녀와 같이 누구에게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누구한테 전했어요? 나아만의 아내에게 말을 했어요. 만약에 주인님이 우리나라에 계셨더라면 틀림없이 병을 고쳤을 겁니다. 우리나라에는 하나님의 송이 있어서 넉넉히 고칩니다. 그런데 이 나아만의 아내가 그 말을 듣고 에이그 저 이스라엘 나라에서 잡아온 계집아이 별별 일 없는 거, 저거 허풍 떠는 거 무슨 소용이 있겠나, 그렇게 생각을 했으면 안 됐을 거예요. 근데 나아만의 아내도 이 소녀의 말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소녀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나아만의 아내가 이 남편 나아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었어. 이 두 여인이 아니었더라면 나아만이는 별별 이름 사람으로 결국 죽고 말았을 거예요. 그만큼 여인들이 얼마나 귀중하다는 것, 여인들의 긍정적인 말이 얼마나 축복이라는 것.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했다는 것, 이게 얼마나 굉장한 일입니까? 사랑하는 여전대원 여러분들, 이 소녀와 같이, 나아만 장군의 아내와 같이 긍정적으로 남편에게, 모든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여전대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아무리 위대한 장군이지만 문둥병에 걸려 썩는 냄새가 온 방안을 뒤덮고 주인의 옷을 빨려고 할 때마다 고름과 헌데 조각이 온통 붙어있는 것을 볼 때 불쌍하기 짝이 없어서 이 소녀는 주인 아주머니에게 담대하게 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두려우면 안 돼. 담대해야 돼. 당당해야 돼요. 당당해야 돼. 따라하십시오. 당당하게 삽시다. 믿으세요? 당당하게 살아요. <clears throat> 내가 우리 사모님 가끔 가다가 요즘 제가 조금 집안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하잖아요. 몸이 불편하니까요. 그래서 내가 뭐라 그러면요, 아주 당당해요. 내가 60년 동안 당신을 위해 봉사하는데 그것도 못하냐고. 얼마나 당당한지 몰라요. 제가 알았다고. 60년 동안 나 위해서 헌신했으니까 이제 남은 세월은 내가 한다고 내가 그랬지. 내가 당당해야 돼. 당당해야 돼. 앞으로 여러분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몸이 아파도 힘들어도 어려움이 와도 고난이 와도 이 소녀와 같이, 이 나아만 장군의 아내같이 당당해서 당당해서. 그러면서 주인 어른이 만일 고향 사마리아에 계셨다면 엘리사라고 하는 훌륭한 선지자에 의해서 문둥병이 나았을 터인데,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정신이 번쩍 들었던 걸 볼 수가 있어. 응? 나아만은 그 얘기를 듣고 또 왕에게 말을 합니다. 왕도 또 그 말을 허락합니다. 만약에 웬만한 사람 같으면 왕이 돼가지고, 아, 그 조그만 나라가 별것도 아닌 나라, 우리나라 속국 같은 나라인데 뭘 그걸 가냐고 그럴지 모르는데 성령의 역사하니까 왕도 그에게 선물을 주면서, 여기 보니까 편지와 함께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비싼 옷 10벌을 가지고 이스라엘 나라로 갔다고 말씀합니다. 나아만이 이스라엘 왕의 그것을 보였더니 그걸 보고 깜짝 놀라서 이스라엘 왕이 옷을 찢었다 그랬어요. 틀림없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려고 우리나라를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냐? 내가 어떻게 이 병을 고치느냐? 그 당시 문둥병은 불치병이에요. 거의 못 고쳐요. 그걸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지 몰라요. 이전에 이 아람 나라가 전쟁하기 위해서 시비를 걸어온 곳이라고. 내가 하나님이냐? 내가 어떻게 고치느냐? 그런데 그 소식을 누가 들었어요? 하나님의 종 엘리사가 들었습니다.
사람을 보내서 왕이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나에게 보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 사람을 엘리사에게 보냈더니, 엘리사가 보냈더니 웬만한 사람 같으면 나와서 환영도 해주고, 한 나라의 엄청난 요즘 말하면 국무총리와 같은 인물인데, 나와서 안수도 해주고 뭐 얘기도 안 주고 대답 줄 하는데, 게하시라는 여인을 통해서 요단강 가서 7번 목욕하라고 나와보지도 않아요, 엘리사가. 여러분, 나아만이 그때 얼마나 절망을 했습니까? 완전히 절망을 하고 화가 났지요. 손을 들어 문둥병을 시작하는데 아람나라 강보다 훨씬 더러운 요단강이 거기가 7번 목욕하라고, 우리나라의 강이 얼마나 더 좋으냐. 노에서 떠내라고 할 때 종들이 나와서 말을 합니다. 내 아버지요, 선지자가 당신을 명하여 큰 일을 행하였다라면 행치 아니하겠습니까? 하물며 당신에게 씻어 깨끗하게 하라는데 왜 안 합니까? 종을 또 잘 만났어. 웬만한 사람 같으면은 그렇게 푸대접을 받으면은 종들도 갑시다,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내다보지도 아니하고 이럽니까? 종도 또 잘 만났어요. 그래서 사람은 사람을 잘 만나야 돼. 나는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 비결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돼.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돼요. 바로 이 여인을 통해서, 그 나아만의 부인을 통해서, 또 나아만이를 통해서, 또 임금을 통해서, 또 종들을 통해서 결국은 그가 이제 요단강에 들어가서 옷을 다 벗어버리고, 뭐 계급장이 문제가 아니야, 다 내버리고, 7번 몸을 잠그는데 6번 들어갔다 나와도 하나도 안 났어. 마지막 7번째 들어갔다 나오니 깨끗이 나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건 뭘 말합니까? 마지막까지 끝까지 순종하는 자가 7번은 온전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기도할 때도 온전한 기도를 드려야 돼요. 형식적인 기도가 안 돼. 예배를 드려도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려야 돼요. 헌금을 드려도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물질이 적고 많고가 아니라 정성이 있어야 돼요. 정성 없는 기도, 정성 없는 예배, 정성 없는 물질 하나님이 안 받으셔.
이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나아만이는 자기의 모든 걸 벗어버렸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요한 게 뭐냐? 계급장을 떼어내야 돼. 더럽고 추한 옷을 벗어버려야 돼. 가식의 옷을 벗어버려야 돼. 이걸 다 벗어버려야 됩니다. 완전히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너무 결국은 그렇게 7번 들어갔다 나왔더니 완전히 순종하니 깨끗이 나아서 나아만은 너무 기뻐서 엘리사의 처소에 와서 금은 좋은 옷을 다 풀어줬더니 엘리사는 거들떠보지도 않았어. 난 필요 없다. 다 가지고 와라. 그랬더니 나아만은 흙이라도 가지고 와서 당신이 섬기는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해서 이스라엘 땅에서 흙을 가져다가 하나님을 섬겼다는 얘기가 오늘 본문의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고 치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수리아 국무총리와 같은 수석장관이었습니다. 왕의 총애를 받는 사람이요 큰 사람 존귀한 자였습니다. 아람 나라를 구원한 위대한 용사입니다. 그러나 그는 문둥병자였다고 말했습니다. 한 나라는 구원했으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다는 절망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존귀하고 구국공신이고 혁혁한 사람이라도 자기는 문둥병자, 다 손이 떨어져 나가고 썩어져 가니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와 같이 오늘 모든 인간은 큰 부귀와 권세를 가졌다고 해도 죄악의 문둥병이 걸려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와 여러분들 겉으로는 이렇게 건강하게 다니지만은 저나 여러분이나 오늘 여러분들이 헌신하는 여러분들, 나는 죄악의 문둥병에 걸려있는지는 않은지, 죄악의 문둥병에 걸려있어서 이 손을 가지고 추하고 더러운 손이 아닌지, 내 입을 가지고 추하고 더러운 입이 아닌지, 내 귀를 가지고 추하고 더럽은 걸 듣는 게 아닌지, 내 발은 어떤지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깊이 나는 어떤 문둥병이 걸려 있는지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회개하고 자복해서 다시 한번 나아만같이 고침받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그러나 이 절망적인 상황 때문에 나아만은 작은 소녀의 말에 귀담아 치료받고 구원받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찌할 바를 모르는 고민이 있습니까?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멀지 않았습니다. 빨리 두 손 들고 항복하십시오. 나아만같이 옷을 다 벗어버리고 두 손 들고 전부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세네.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믿습니까? 빨리 두 손 들어야 돼요. 두 손 드는 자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두 손 드는 자가 주님과 함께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인간적으로 볼 때 실망할 수밖에 없는 어리석은 방법으로 구원하시고 축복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로 19절 말씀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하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펴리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리석어 보이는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경우가 많아. 나아만 장군은 자신의 부귀 권세를 다 써봤으나 아무 소용이 없었어. 아람왕의 권세도 소용이 없고 이스라엘 왕도 해결을 못했어요. 세상에서는 해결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